네, 구독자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백두산의 경제방송입니다. 새해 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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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시고, 자, 오늘 영상은 진짜 괜찮은 밈코인 요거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보시면은 반감기 몇 달 앞두고요. 어, 기간별 상승률을 놓고 봤을 때 일 년이든 뭐 삼 개월이든 일주일이든 꾸준하게 올라오는 코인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쪽 코인들하고 연계된 코인들 살펴볼 건데요. 요새 밈코인이 대세죠. 자, 하루 또는 뭐 몇 주 만에 수천 수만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다 보니까 밈코인들도 많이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살만한 코인들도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이번 설날에 부모님, 동생, 조카들한테 용돈을 좀 주고 지갑이 조금 허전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도 주머니에 한 일, 이만 원 있으시면은 오늘 공유드리는 이 코인 꼭 사보시길 바랍니다. 자, 저 백두산이 만 원, 이만 원으로 이백억을 벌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아시죠? 저 마이로 코인 이거 비트겟에서 상장되어 있는 거 한 달 만에 일단은 튀어가지고 삼천칠백 퍼센트 상승을 보였죠. 내가 만 원만 사놨다고 하더라도 한 삼천칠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뽑아내실 수 있어요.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코인도 충분히 얘보다 열 배는 더 갈 수 있는 코인이라서 자세히 살펴볼 건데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코인은 스택스 계열의 밈코인이에요. 근데 이 스택스 계열의 밈코인이 결국 비트코인 밈코인이 되기 때문에 세계에서 최초로 비트코인에서 만든 밈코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우선 하나씩 살펴보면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나와 있죠. 이 사람이 암호화폐인 이 비트코인을 처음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스택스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비트코인하고 씨피유 연산력은 같이 공유를 하는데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비슷한데 분리되어 있다. 바늘과 실의 관계예요. 하나하나가 따로 움직이지만 서로 같이 움직이는 그런 얘기인데, 무슨 얘기냐면 비트코인은 처음에 상징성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자체가 상징이었어요. 그래서 어떠한 기능을 추가시킬 수는 없었거든요. 요새 암호화폐 시장 트렌드가 탈중앙화 앱, 이 디앱부터 해가지고 웹쓰리 요런 것들을 지금 확장을 시키려고 하는데 비트코인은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가능하게 만들어준 게 이 스택스 투고요. 스택스 투는 결국 비트코인을 베이스로 하는 레이어 투 코인이에요. 어, 레이어 투 요새 그래서 많이 엄청나게 핫한 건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고, 우선 이 스택스 설립자가 최근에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시즌 투가 현실화되고 있다. 비트코인이 떡상을 할 수 있다. 그 얘기인데요. 나카모토 업그레이드. 어, 나카모토 아까 들어봤는데, 네, 이 사람이에요. 비트코인 처음 만든 사람. 이 사람 이름을 따가지고 스택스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진행이 되면 이제 비트코인 시즌 투가 나오게 될 거다. 비트코인이 그래서 움직이면 스택스는 더 많이 갈 거고, 스택스 계열의 밈코인, 결국 비트코인 계열의 밈코인은 더더더더 많이 올라갈 겁니다. 한번 보시죠. 작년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비트코인은 이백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요. 보시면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구백구십 퍼센트 훨씬 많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죠. 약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거는 뭐냐면 스택스가 레이어 투 코인이라고 했잖아요. 사실 밈코인 중에서 상장되어 있는 애들 중에 몸가 제일 높은 순, 시가총액 순으로 나열해 봤을 때 잘 나가는 레이어 원 코인들은 이러한 다 밈코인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레이어 원이랑 레이어 투가 이게 뭔지, 뭐 때문에 레이어 투 이런 애들하고 얘들 계열의 밈코인이 튀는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레이어 원, 투 일단은 개념부터 잡고 갈게요. 자, 보시면 레이어 원은 비트코인부터 해가지고 뭐 솔라나, 이더리움 이런 애들이 있고, 레이어 투는 뭐 폴리곤부터 해가지고 튀어나오기 시작하는데, 뭐 가스비부터 확장시키는 이런 개념은 좀 복잡하니까 쉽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보시면 이 비트코인이 다니는 도로가 있어요. 여기 하나의 차선이 있죠. 한두 개 다닐 때는 문제가 없는데 점점 많아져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가 되면 정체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일단은 통행량을 원활하기 위해서 돈도 받게 됩니다. 통행료를 받게 되고, 그러한 과정인데도 계속 이렇게 인기가 좋아져가지고 사람들이 많은 거래를 할수록 얘는 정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통행료를 받아놨기 때문에 옆에 차선을 하나에서 두 개로 깔아버린 겁니다. 자, 그러면 한 개, 두 개 다녔을 때보다 뭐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다니고 하더라도 차가 안 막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도로를 한 개 더 넓혔을 뿐인데 속도가 점점 빨라지게 되고 통행료도 점점 낮아지면서 점점 생태계가 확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레이어 투 코인이 만들어지게 되는 건데, 여기서 비트코인은 레이어 원이고요. 스택스가 레이어 비트코인 계열의 레이어 투 코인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레이어 투에서 자, 스택스 계열의 밈코인이 나오게 되면 순서가 이렇게 가는 거죠. 결국 비트코인의 밈코인이 만들어지게 된다. 그래도 세계 최초 신상이잖아요. 아주 따끈따끈하게 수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이해하셨으면 대단한 거예요. 제가 그 어려운 거를 해냈습니다. 역시 대한민국 최고 수익률 백두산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한번 설명드렸는데 이 잘 나가는 레이어 원 이런 애들의 레이어 원 코인들은 자체적으로 새끼 코인들, 이 밈코인들이 있어요. 얘네들의 수익률이 대폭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도지코인도 밈코인인데 얘 자체예요. 오리지널이니까 얘 패스하고, 자, 역대 최고 상승률을 보여줬던 시바이누, 얘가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입니다. 얘는 일 년 만에 백육십만 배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솔라나 계열의 봉크코인, 자, 얘는 얼마 올랐느냐? 한 달 만에 이백 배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한 달. 자, 그 다음에 페페코인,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이고요. 자, 페페코인은 한 달 만에 오백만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고요. 자, 그 다음에 플로키코인, 얘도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인데 얘는 몇 시간 만에 사천 퍼센트의 상승을 또 보였어요. 그리고 이름 자체가 밈코인인데 얘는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 요새 치고 올라오는 거 도그위햇, 얘는 하루 만에 사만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얘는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 자, 그 다음 순서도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베이비 도지코인, 얘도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이고 얘는 하루 만에 사천 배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여러 개가 있는데 아발란체 계열의 코코이누, 얘가 역시 하루 만에 사천팔백 배의 상승을 보였죠. 자, 단순히 퍼센트가 아니에요. 사천팔백 배. 그러면 이런 애들은 만 원을 샀다라고 하면은 얼마 벌었다는 겁니다. 사천팔백만 원이라는 돈을 벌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새 치고 올라오고 있는 이 마이로 코인도 딱 포착을 해가지고 공유를 드렸고, 얘도 만 원 투자해가지고 막 삼천, 사천만 원씩 벌게 되는 그러한 코인이 되었죠. 자, 근데 눈여겨보는 게 뭐냐 하면은, 아, 얘는 무슨 계열의 코인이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무슨 계열인지 알아봤자 별로 돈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움직였잖아요. 그럼 뭐 뭐를 봐야 되냐면 여기서 빠진 게 뭐가 있나 보셔야 돼요. 빠진 코인이 있잖아요. 레, 잘 나가는 레이어 원 코인은 밈코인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보시면 뭐가 없어요? 비트코인이 없잖아요. 그죠? 또 뭐가 없어요? 리플이 없죠. 비트코인 없고 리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는 비트코인으로 일단 영상을 찍어드리고 조만간 리플 쪽에서 하나가 튀어나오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리플 설명드릴게요. 자, 근데 이번에 비트코인, 밈코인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스택스 쪽에서 어쨌든 나카모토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고를 치게 되면 분명히 기존에 움직였던 애들보다 훨씬 더 많은 상승을 보일 수밖에 없다. 레이어 원 블록체인일수록 자체 밈코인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진짜 비트코인이 움직인다. 여기에 우리는 방점 깡깡 짚고 이해를 완전히 하셔야 되고 얘 만 원, 이만 원치 꼭 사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얼마만큼 올라가야지 최소한 움직일 수 있을까? 이것도 계산이 나와요. 보시죠. 일단 여기서 봤을 때 시총 상위 순으로 나열했을 때 십 위권 밖에 아발란체 밈코인 코코이누가 하나가 있어요. 얘가 하루 만에 사천팔백 배 올랐는데 시가총액이 얼마냐면 천이백팔십이억이죠. 약 천삼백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세계 최초로 비트코인, 밈코인이 나와갖고 움직이는데 최소 이 정도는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여기에 동의하십니까? 그 다음에 솔라나 코인의 밈코인, 봉크코인, 얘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얼마냐면 구천백억 정도가 돼요. 어, 그리고 가장 큰 상승을 보였던 시바이누, 얘 같은 경우에는 칠조 삼천억이 됩니다. 몸값이 저렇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레이어 원 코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비트코인이잖아요. 그럼 얘는 최소한 이 정도는 가야 되겠죠. 아발란체만큼. 근데 얘가 지금 만들어졌는데 시가총액이 오십억밖에 안 돼요. 그러면 천삼백을 가면 최소한 이백사십 배는 가야 되는 거고, 저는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이 간다고 보거든요. 계산을 해볼게요. 보세요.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얼마냐면 천이백조예요. 여기 시가총액 순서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위라고 하는 이더리움은 삼백구십 조고요. 솔라나는 육십 조, 아발란체는 십칠 조예요. 자, 그러면 이 등, 오 등, 구 등 합쳐가지고 사백칠십 조 정도가 되거든요. 비트코인 혼자 천이백 조, 사백칠십 조, 나머지 훨씬 비트코인이 압살하고 있습니다. 몸값이 높아요. 자, 그러면 얘들이 갖고 있는 밈코인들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 되는 거고, 제가 그 중에서 제일 낮은 거 아발란체 한 개 있으니까 사례로 보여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 움직일 수 있는 거는 한 이백오십 배 정도 되고, 충분히 솔라나 제끼고 이더리움 제끼면 얘는 더 많이 갈 수 있는데 시가총액만 봐도 이 정도인데요. 사실 더 많이 갈 수 있어요. 왜? 여러분도 아시죠? 이티에프 승인이 됐잖아요. 코인 시장 쪽으로 수경이라는 돈이 들어오게 되는 거고, 그리고 조만간 반감기가 들어오게 됩니다. 거기에 맞춰가지고 스택스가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시즌 투가 들어오면은 지금 움직인 애들보다 훨씬 더 많이 가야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자, 코코인도 보시면 제가 솔직히 계산하기 편하게 하려고 뭐 사천 배밖에 안 올랐다 이렇게 하는데, 상장되고 상장 당시 가장 최저점에서 고가까지 보시면 칠백사십구만 오천백칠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게 사실 얼마 오른 거야 하면은 내가 돈 만 원 딱 투자했으면 저는 칠억 사천만 원을 벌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워낙 뭐 상장 당시 그때부터 잡을 필요는 없으니까 중간에 이렇게 해가지고도 최소 사천 배는 수익을 뽑아낼 수 있다. 단돈 만 원 투자했는데 뭐 이천만 원, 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벌게 되는 겁니다. 이게 당연한 거죠. 자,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아무도 모르는 거래소 사는 게 아니에요. 합법화된 글로벌 거래소에서 당당하게 내 돈 만 원 주고 딱 사면은 얘들이 알아서 돈 벌어주는 겁니다. 비트코인, 밈코인은 아발란체 제끼고 이더리움 제끼고 솔라나 제끼고 수익을 엄청 많이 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러한 수익률은 사실이에요. 기사를 보시면 시바이누 구백만 원 투자해가지고 뭐 칠조가 되었다, 뭐 백육십만 배 갈 때까지 올라가겠다 했는데요. 이 당시에 조선일보부터 해가지고 막 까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결국엔 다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밈코인 트렌드. 만 원이 백육십억이 되는 게 결코 가장되거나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최초의 비트코인, 이 밈코인을 오늘 공유 드릴 건데 속는 셈 치고 딱 만 원 정도만 사셔서 묻어두셔도 됩니다. 돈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나 이번에 세 배 해가지고 만 원 받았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만 원어치. 아니야, 나 돈 더, 더 많아, 이번에 그 인센티브도 받았어. 그런 분들은 과감하게 십만 원 베팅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번 거는 상당히 괜찮은 코인이라 충분히 수익을 많이 보실 수 있다라고 봅니다. 몇 달 전에 제가 공유드렸던 봉크, 또 최근에 마이로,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들 이백 배부터 사천 배 엄청나게 많이 올랐거든요. 이게 바로 돈복사입니다. 돈복사. 자, 그러면 세계 최초의 비트코인, 밈코인을 공유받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보이죠? 공일공 오팔칠삼 칠오일사, 여기로 세 글자 비트밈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자, 비트코인 계열의 밈코인이구나 이해를 하고 그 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공유드리는 거는 유튜브 정책도 있고 어쨌든 제가 발굴한 소중한 코인인데 업자들이 이걸 또 팔아먹는 것도 방지를 해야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가지고 보내드릴 거고요. 이번 코인은 사실 제가 최소 목표치가 일단은 아발란체라고 했는데 그 위로 시바이누의 일 년 백육십만 배 수익률에 도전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만원으로 백육십억도 벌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이 불장이 되면 잘 가는 거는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돈을 벌 수는 있겠죠. 하지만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남들과 결국에는 다른 아이디어로 반박자 빠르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화면만 보고 있지 마시고 화면 중지하신 다음에 이 번호로 바로 비트미 먼저 보내고 저 같으면 영상을 마저 볼 것 같습니다. 자, 비트미 문자 주신 분들은 당장 이 코인 사셔가지고 부적처럼 가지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내 몸도 지켜주고 내 돈도 반드시 불려줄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더욱더 알찬 돈이 되는 코인 또 찾아가지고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상 백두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